자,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드디어 주님이 부활하신 장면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처음 만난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그것도 여인아, 여자여 왜 울고 있느냐라고 물으신 다음에 바로 그 여자의 이름 마리아야 라고 하는 이 부르시는 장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요한복음 오늘 이십 장의 십일 절부터 십팔 절, 여기에는 운다라고 하는 이 여인이 지금 울잖아요. 예수님 시신이 없어가지고 놀래서 울고, 그러니까 천사가 여인아 왜 우느냐 이 말씀을 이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운다라고 하는 지 네 번 나오는데, 그런데 여기 나온 단어는 클라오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클라오라고 하는 단어는 뭐냐면요, 마치 어머니를 천국에 보냈을 때의 그 아픔, 그 사랑하는 사람을 천국에 보내고 너무 미안한 마음에 곡하는 그 마음이 이 클라오입니다. 제자들은 다 흩어졌어요. 제자들은 주님을 위해 죽겠다고 했던 사람인데 이 제자들은 다 흩어졌는데 유일하게 남은 이 여인, 이 여인만이 주님의 그 무덤으로 안식일 날 새벽에 달려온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 특새를 마치고 이제 가서 이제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오후쯤 됐는데 성령께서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 자꾸 질문 하나를 주는 거예요. 너는 지금 울고 있냐? 너는 지금 울고 있냐? 왜 울었는지를 물어보기 전에 너는 지금 울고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울고 계신가요? 여러분 언제 울어보신 적이 있나요? 그 울고 있는 마리아와 그 울고 있는 마리아, 그 눈물 흘리는 마리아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이 이 성경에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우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때 예수님이 뒤에 계시기 때문에, 그때 예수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시기 때문에 부활의 아침 여러분에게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rejoice, 행복하십시오라고 말씀드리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오늘 주님의 말씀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울고 나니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진짜 복 있는 사람은 웃는 사람이 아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오늘 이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서 여러분 남은 인생 부활의 증인으로 끝까지 승리하셔서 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여러분의 애통과 울음을 통하여 수많은 영혼이 세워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